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현주입니다. 오늘은 빈스윙으로 뽕샷도 잡고 거리도 늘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시는 거는 필드 가셔서 일단은 캐스팅 되는 동작과 그러다 보니까 손목이 풀리면서 뒷땅을 치면서 뽕샷이 많이 맞게 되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비거리도 손실이 많이 되고 방향성도 안 좋기도 하고요. 그리고 공이 일단 너무 많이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그냥 빈 스윙으로만 이제 볼 스피드를 높일 수 있고 뽕샷이 나오지 않게끔 할 수 있는 건데요. 빈 스윙을 해보세요라고 하면은 일단 빈 스윙 했을 때 뒤쪽에서 바람 소리가 나요. 이쪽에서. 대부분 뭐 빈스윙 해보세요 하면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빈스윙을 하다 보니까 그대로 이 뒤에서 바람 소리가 나게 돼 있는데, 공 앞에서 바람 소리가 나게끔 빈스윙을 해보세요라고 하면은 처음에 두세 번은 잘 안 되세요. 근데 생각만 하면서 그냥 몸의 느낌으로만 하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lagging 동작을 최대한 끌고 온 다음에 스피드가 붙기 때문에 공 앞에서 바람 소리가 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힘으로 해도 백스윙 top 스타트부터 힘을 쓰느냐, 아니면은 최대한 힘을 뺀 상태에서 끌고 온 다음에 임팩 직전에 힘을 쓰느냐, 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연습장 가셔서 아니면 또는 필드 가셔서 빈스윙을 하셨을 때 일단 바람 소리가 어느 곳에서 나는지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뒤쪽에서 난다 하시면은 그냥 다른 생각 하지 마시고 공 앞에서 바람 소리가 날 수 있게 한번 빈스윙을 여러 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빈스윙만으로도 뽕샷과 스피드를 늘릴 수 있으니까요. 그냥 의미 없는 빈스윙 말고요. 조금 생각하시면서 바람소리 내는 연습 해보세요.